안녕하세요, 정기술사입니다. 조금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제가 요즘 그 모 대학교 부교재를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편집 마감 기간이 너무 촉박해 가지고요, 지금 정말 바쁘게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도 좀 인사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이번 영상은요, 좀 자료를 준비해서 진행하는 것보다 좀 자유롭게 좀 프리하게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예전부터 저희 영상에 합격과 관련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거든요. 이번에도 두 분이 이제 남겨주셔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먼저 그 워킹그라운드님입니다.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면요. 안녕하세요. 기술사님께 도움을 받아 이번 121회 기술사 필기시험에 합격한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짧은 준비 시간에도 불구하고요, 이제 분에 넘치는 점수를 받았다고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기술사님의 사과나무 이론에 영향을 많이 받은 듯 합니다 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후배님들에게도 이렇게 소개를 많이 시켜 주신다고 하셨네요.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과나무 이론이 아니고 감나무 이론이었죠. 제가 예전에 이제 그 1교시 관련된 그 동영상 팁에서 알려드린 건데, 그 당시에 이제 생각을 했죠. 어떤 나무를 할까? 뭐 사과나무를 할까? 뭐 감나무를 할까? 뭐 다양한 나무를 생각했는데요. 그냥 이제 감나무가 떠올라서 했는데, 혹시 사과나무가 더 괜찮은가요? 어쨌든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니까 저도 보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워킹그라운드님은 2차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소식 기다릴게요. 그 다음 KIM2330님인데요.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려 볼게요. 기술사님 채널 덕분에 120회 최종 합격을 하였습니다. 비인기 기술사 종목이라 이론에 대한 것은 오롯이 혼자의 힘으로 해야 했지만 시험에 대한 개념, 양식, 예절, 요령, 마음가짐은 오롯이 정기술사님의 채널을 통해 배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보시면 최종 합격할 때 면접 점수가요, 90.33점이라는 엄청 높은 점수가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더욱더 이제 겸손해지고자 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는요, 저의 영상에서 필기시험에 대한 그 점수를 이렇게 현황을 말씀드려도 면접에 대해서는 이때까지 점수가 어떻게 나왔다, 평균이 어떻다고 말씀드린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면접에 대한 점수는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아요. 수험자분들이 각자 현업에서 이렇게 경험을 해온 그런 내용인데, 면접 시험은 20분 정도 보잖아요. 근데 과연 그 20분으로 그 상대를 평가할 수 있을까? 과연 그 점수가 타당성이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90.33이라는 점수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뭐 70점, 뭐 많으면 80점 이런 그 면접 점수는 봤어도요, 90점을 넘는 점수는 정말 저 처음 들어봤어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겸손이에요. 아마 그 면접 보실 때도 어떤 그런 겸손의 모습이 많이 이렇게 보여져서 좀 그런 효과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현업에서 기술사가 이렇게 욕을 듣는 경우, 그러니까 기술사가 뒷담화를 듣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첫째, 이제 기술사 하면서 뭔가 이렇게 일을 제대로 못할 때 좀 뒷담화를 듣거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본인이 기술사라고 또 너무 이렇게 어깨에 힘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최고의 기술자다 이렇게 너무 내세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조금 뒷담화를 많이 듣거든요. 적당한 선에서 좀 겸손을 유지하는 게 정말 더 빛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겸손할 필요는 없는데요. 적당한 겸손함은 오히려 더 빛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두 분 다 모두 진심으로 합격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좀 주제가 될 내용인데요. ST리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이제 121회 그 결과가 나왔는데 지난번에는 2점 차에 이어 이번에는 1점 차이로 떨어졌네요 라고 하셨네요. 그래도 작년에는 1교시만 점수가 유독 낮아서 이 부분을 이제 집중 공략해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준비를 하셨는데 이번에는 모든 교시의 점수가 고르게 나와서 좀 난감하다, 이런 내용을 남겨주셨어요. 또 1년에 한 번 있는 그 종목이라고 이렇게 하셨네요. 먼저 좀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도 이때까지 59점에서 합격을 못 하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심지어는요, 59점에서 이제 공단 측으로 민원을 거시는 분도 있었어요. 민원을 걸어서 조금 결과가 좋으면 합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게 민원을 걸어서 반영이 되는 경우는 아직 못 봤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좀 다룬 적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점수가 55점에서 59점은 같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55점이라고 해서 59점보다 조금 나는 수준이 낮아, 능력이 모자라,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55점에서 그 다음에 덜컥 합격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55점에서 59점은 그냥 합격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제 만약에 59점을 안 받았고 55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요, 아쉬운 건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1점 차이지만 너무 이렇게 아쉬워하실 필요는 없고요. 분명히 다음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는요, 55점에서 59점을 꽤 오랫동안 머물다가 합격하신 분들도 더러 계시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런 분들의 특징이 조금 뭐가 있냐면요, 이제 55점 정도 받았으니까 아, 나는 조금만 더 하면 되겠구나 라고 조금 방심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방심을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그 점수에서 조금 머무시는 분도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58점, 59점에서는 조금의 어떤 운적인 요소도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 저는 이제 스터디 그룹으로 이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자, 스터디 그룹에서 새로운 멤버가 그때 오셨는데 그분은 조금 공부를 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희 스터디 그룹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처음 시험을 쳤는데 첫 시험에 59점을 받으신 거예요. 정말 놀라운 점수였죠. 그런데 이제 그분에게는 그 59점이 굉장히 독이 되는 점수가 되어버린 거죠. 왜냐하면 이제 그분은 아, 나 이제 조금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다른 멤버들보다 조금 더 늦게 합격을 하셨죠. 어쨌든 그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요. 그냥 꾸준히 준비해오던 그 패턴대로 계속 이렇게 이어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감히 말씀드리자면 그 내용에 보면은 앞 시험에서 1교시 점수가 잘 안 나와서 이제 1교시 준비를 많이 하고 시험을 응시하셨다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부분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선 시험에서 1교시가 점수가 안 나왔던 건 뭐 실력이 안 좋았다기보다 어떤 방향성이 좀 틀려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 시험에서 뭐 어떤 몇 교시가 잘 안 나왔다고 해서 이제 그거를 집중한다는 것도 뭐 중요하긴 한데, 그러니까 모든 교시를 계속 다 골고루 열심히 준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내용을 보면요, 1년에 한 번 있는 그 시험 종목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아마 응시자가 많지 않은 종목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응시자가 굉장히 많이 몰리는 시험은 어떤 답안의 차별화, 즉 다른 사람의 답안보다 뭔가 이렇게 눈에 띄는, 또 가독성이 더 좋다든지 뭐 이런 부분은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응시자가 별로 없는 종목은요, 굳이 차별화에 많은 신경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채점자는요, 채점을 할 때 채점 수당을 받거든요. 자, 그런데 응시자가 별로 많지 않은 종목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채점을 하면 좀 눈치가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채점하러 왔는데 바로 채점을 빨리 끝내고 다시 퇴실을 한다? 그러면 좀 무안하죠. 눈치도 보이고. 따라서 응시자가 적은 종목은요, 채점자가 굉장히 꼼꼼하게 이렇게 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또 차별화보다는요, 내용에 많은 집중을 좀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는 거죠. 제가 어떤 답안을 보면서 이렇게 뭐 컨설팅을 해드리면 좋은데 그런 정보가 없으니까 일반적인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제 채점자가 꼼꼼히 보는 경우에는요, 1교시 같은 경우에는 그 정의나 개념이 굉장히 깔끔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키워드 부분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시험에는 가답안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좀 일치하는 키워드들이 많이 있으면 좋은 거죠. 그리고 1교시에도 뒷부분에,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한두 줄, 한 줄 또는 두 줄 남기는 거예요. 어떤 내용을 남기느냐? 만약에 그 내용이 실무에 어떻게 쓰이는지, 뭐 적용 분야라든지요, 혹은 자신의 어떤 경험이나 관련된 고려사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한 줄, 두 줄 정도 적어주면 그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소제목을 다는 거죠. 뭐 현장 적용 시 고려사항이라든지 또는 응용 분야, 뭐 적용 분야, 뭐 이렇게 해서 끝에 한두 줄 적어주면 조금 임팩트가 전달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2교시, 3교시, 4교시 부분에 있어서는요, 뭐가 좀 중요하냐면 이렇게 서론, 본론, 결론 전체적인 부분이 근사한 것도 중요하지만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묻는 질문 있잖아요. 문제에서 묻는 질문에 대한 그 부분이 얼만큼 충실하냐, 그게 가장 기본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전체적으로 읽어봤을 때 굉장히 근사한 느낌을 받는데 점수가 잘 안 나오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묻는 질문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어떤 충실하지 않거나 조금 빈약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연습을 할 때요, 답안을 작성을 마쳤을 때 묻는 질문을 보고요, 그 답안에서 묻는 질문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다 가려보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문제에 대한 그 답인지 딱 그렇게 보면은 이제 느낌이 올 거예요. 아, 이게 충실한가? 아, 정말 질문에 대한 답안의 품질이 괜찮은가? 그렇게 판단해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어떤 답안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일반적인 말씀만 좀 드렸네요. 다음에 다른 분들의 어떤 자료를 가지고 뭐 이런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어쨌든 제 생각은요, 55점 이상이잖아요. 그러면 이미 기술사이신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다만 이제 조금 어떤 운적인 요소가 없어서 좀 때를 아직 못 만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분명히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 생각하고 있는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까요. 제가 조만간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